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동모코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베이블레이드는 바로 어제 리뷰했던 베놈 디아볼로스의 진화형인 마스터 디아볼로스예요. 만화에서 이 베놈 디아볼로스가 와서의 프라임 아포칼립스의 레알버스트로 나가지고 다시 진화로 된 그런 디아볼로스입니다. 그러면은 바로 분해를 해서 보도록 할게요. 이게 다 분해를 해서 파츠들을 다 놓으면요, 이렇게 부품이 4개입니다. 그럼 바로 진검칩부터 보도록 할게요. 진검칩 디아볼로스입니다. 이렇게 악마룡이 그려져 있고요. 이렇게 멋있게 빨간색 용과 이렇게 황금색으로 이렇게 멋있는 포인트를 준 그런 진검칩입니다. 그럼 락도 보실게요. 락은 좀 많이 아쉽습니다. 락이 5개로 된 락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락이 약해요. 락이 약해가지고 멋있지만 실전에서 쓰기는 좀 그런 진검칩입니다. 그리고 베이스인 마스터입니다. 이거는 따로 부르는 게 없어요. 이건 따로 부르는 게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이 상태로 그냥 마스터라고 부르더라고요. 마스터 베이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마스터 베이스에는 이거 말고 다른 웨이트를 끼울 수가 없습니다. 그게 딱 보시면은 이런 홈이 없어요. 이런 홈이 없어가지고 그 칩을 끼울 수 없고, 그래서 환을 끼자니 여기 구멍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현재까지 나온 파츠 중에는 이 디아볼로스에 끼울 수 있는 웨이트는 이거 하나입니다. 이렇게 식으로 딱 끼워주는 건데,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죠. 장점은 바로 이 베이는 양회전 베이입니다. 좌우회전이 다 되는 베이요. 근데 여기서 엄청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진짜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은. 이 지금까지 나온 방식들과는 차원이 다른 방식으로 좌회전으로 변경을 합니다. 이건 우회전 모드고요. 좌회전 모드로는 그냥 뒤를 돌려버리면 돼요. 정말 잘 나왔죠? 이렇게 뒤로 돌려버리면은 바로 됩니다. 스프리건이나 이런 거는 뭐 베이스를 갈아 끼거나 그러죠. 하지만 얘는 그냥 뒤돌면은 됩니다. 뒤돌고 이거 껴주고 진검칩 껴주면은 됩니다. 아주 신박하죠? 생긴 거를 좀 보자면은 여기에 네, 용이 하나 멋지게 그려져 있고요. 이쪽에도 하나 그려져 있고, 근데 앞면에 비해서 뒷면이 좌회전이 좀, 네, <laughs> 뭐가 없긴 해요. 좀 심플하게 돼 있습니다. 좌회전은. 그래서 좌회전은 이렇게 좀 상당히 둥글둥글하죠. 예, 둥글둥글한 건 비슷한데 이게 약간, 네, 보시다시피 약간 조금 아래로 돼 있어요. 이거는 지금 위로 향하는데, 그래가지고 이게 약간 좀 더 동글동글해 보입니다. 그렇고요. 뒤에 그리고 드라이버인 제너레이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거는 네, 드라이버와 디스크의 일체형인 그런 파츠입니다. 이런 식으로 문양 이렇게 생겼고요. 이 드라이버의 기믹은 처음에 슛을 하면은 막 순발력 때문에 이게 여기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여기가 나와 버리면서, 그러면서 막 외곽 질주를 하다가 나중에 되면은 막 똑 소리와 함께 딱 나오면서 여기서 슈슈슈 돌아요. 이 기믹 어디서 보신 것 같지 않습니까? 네, 바로 이 엘드라고 디스트로이의 이 디스트로이 버텀이 있는 기믹 그대로입니다. 이게 모티브인 것 같아요. 드라이버는. 이 드라이버도, 이 버텀도 슛을 하면은 이게 딱 됩니다. 제가 여기가 부셔져가지고 <laughs> 이렇게 딱 되는데, 이게 만화에서는 이게 딱 슛하면은 처음에는 이게 탁 펴지면서 공격을 엄청나게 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 엘드라고의 메리트인 이 흡수를 이게 딱 흡수 필요할 때는 탁 이런 식으로 축이 나오면서 이렇게 하는데, 재밌는 버텀이었죠. 과연 이 드라이버도 그렇게 재밌는 상황을 보여줄지. 자, 바로 배틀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우회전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보터블 베이는 베놈 디아블로스입니다. 같은 디아블로스끼리의 대결인데 과연 진화 후가 쓸지 진화 전이 쓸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베놈부터 먼저 할게요. 슛은 네, 이게 나가는 것 때문에 마스터 먼저 슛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go. 자, 오, 엄청 빨라요. 일단. 오, 아, 빛이 또 나갔어요. 오, 와, 마스터 디아블로스 스핀 피니시 승리입니다. 이게 락이 약해가지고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락이 네, 굉장히 약합니다. 이게 좀 락이 세다고 할 수 있는 롱기누스의 락. 네, 이런 식인 걸 많이 부드럽게 풀립니다. 그래도 버스트가 의외로 안 나긴 하는데, 와, 근데 일단 이 드라이버가 일단 굉장히 부드럽게 돌아요. 다른 드라이버는 보통 이렇게 외곽을 도는 거는 약간 좀 시끄럽게 도는데 이거는 굉장히 부드럽게 부드럽게 돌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계속 나가니까 아예 이거를 먼저 돌려보도록 할게요. 어떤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으니 3, 2, 1, go. 일단은 빠지지 않은 상태로 슛이 됐고요. 슛. 자, 외곽을 돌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다 보면은 분신이 안 나오고 스핀 피니시로 끝날 것 같은데, 자, 이제 슬슬 들어가, 오! 네, 딱 소리가 나면서 다시 왔습니다. 역시 드라이버 차이 때문인지 마스터 디아블로스의 스핀 피니시 승리네요. 이번엔 이게 아예 안 나왔어요, 분신이. 한 판만 더 해보고 이레이즈 디아블로스와도 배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일단 성공적으로 됐습니다, 이번은. 자, 분신 또 나갔어요. 이번엔 나감을 당했는데, 마스터 디아블로스가 일단 중심을 좀 잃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베놈 디아블로스의 스핀 피니시가 예상되는데, 네. 와, 그래도 진화한 자신의 진화형인 베이를 상대로 굉장히 잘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는 베놈 디아블로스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베이스를 바꿔서 이레이즈 디아블로스와 이 마스터 디아블로스도 이거 반대 방향으로 해서 좌회전 대 좌회전으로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레이즈 디아블로스 먼저 조립을 할게요. 네, 완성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도 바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좌회전 베이끼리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좌회전으로 조립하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예.
그리고 제가 또 추천드리면은 여기에다가 그것도 그거 잘 어울리는데 그 뭐였죠? 아포칼립스랑 그 제네시스에 있는 그 이레이즈에 있는 그 파브닐 진검치 끼면은 색이 꽤나 잘 어울립니다. 그렇고요. 이번에는 한번 일단은 먼저 이거 마스터 디아볼로스 먼저 돌려보도록 할게요. 3, 2, 1, go. 일단 부드럽게 질주하는데 판이 흔들릴 정도로 질주하고 있습니다. 네. 스핀피니시 승리를 했네요. 네, 오자마자 충격을 세게 받아서 그런지 한번 체력이 확 깎여버렸어요, 이레이즈가. 그렇고요. 이번에도 이베이 먼저 이 마스터 디아블로스 먼저 돌려보고, 그럼 다음 판에는 이레이즈 먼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아, 나가버렸네요. <laughs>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아, 이번엔 이레이즈 디아블로스가 나가버렸네요. 그럼 이번에는 한번 이거 먼저 돌려보도록 할게요. 3, 2, 1, go. 아, 본신을 자기가 튕겨냈어요. Go. 근데 저게 본신이 나가면은 중심이 상당히 안 잡혀가지고, 아, 네, 마스터 디아블로스 오버피니시 승리입니다. 역시 이거 먼저 돌리는 건 좀 위험한 것 같아요. 그냥 이거 먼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laughs> 뭐가 떨어졌는데, 일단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컵이 떨어졌는데 일단 마스터 디아블로스와 스핀피니시 승리를 했네요. 근데 제가 죄송합니다. 지금 좀 일이 갑자기 생겨버렸어요. 저기 떨어지면서. 죄송합니다. 급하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